지만 장문충이셔서.
그러니까 그 각 신의 설화나 그 지역마다 그 그리고 종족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그 하는 게 힘들었는데 근데 이 편을 할 때는 그걸 이제 좀 사전에 알고 하니까 좋더라고요.
네. 아, 그, 네, 네. 그쵸. 아, 그, 그걸 또 그 투는 웃긴 게 one의 그런 내용들을 잘 모르면 이해가 안 가게 만들어 놓은 것도 많아서 진짜 one을 위해 만들어진 sequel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필라스 투는. one을 안 하고 하면 막, 막 반갑다고 나를 맞이하는데 왜 나를 반가워하는지도 모르고 약간 그런 것도 많고.
음, 음, 음. 그리고 제가 지금 그 디엘씨 겨울의 짐승 그건 깼거든요.
네.
어, 그건 개인적으로 그 와이드엔 나와서 재밌었어요.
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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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똑같으시네요. 저도 one 본편보다 디엘씨를 진짜 재밌게 했거든요.
예, 예.
디엘씨가 거의 진짜 잘했, 잘 만들었고,
그 겨울의 짐승 와이드엔 터지는 거? 그거 연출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와이드웬, 와이드웬이 터졌었나요? <laughs> 와이드웬이 누, 신 중에 와이드웬이 누구였죠?
그, 그, 그거요. 아, 신이 아니라 에오타스가 꼬드겨가지고 그 농부를 거기 다리에 이제 자폭시킨 거죠.
악신, 네.
마그란 폭탄 터트려가지고.
네네네네네. 네, 맞아요.
예, 그, 그 연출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아니, 대체 어떻게 터트린 거지 했는데, 어.
그게, 어, 그게 필라스 겨울의 짐승에 나오나요?
어, 네네. 필라스 투 겨울의 짐승에 나와요.
어, 그, 그 투, 아, 투예요. 아, 투 겨울의 짐승.
어, 투 디엘씨 안 했어요? 예, 예.
아, 투 겨울의 짐승. 아, 저, 그 원 디엘씨랑 살짝 헷갈렸어요, 지금.
아, 아, 아.
그 원 디엘씨 이름이 뭐였죠?
원은, 원 디엘씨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그,
아우.
어, 그게 진짠데. 그 원 디엘씨 저 그 로봇 동료랑 그거 안 만나셨나요? 자후아랑.
아, 로봇 동료? 아, 그 황금색? 에, 걔 만났는데, 아, 얘 뭐야.
네네네.
약간 불쾌한 골짜기여서.
아, 아, 그게 이제 그 디엘씨 부분이에요.
아, 걔도 와이드엔 관련 그건 거구나.
네. 아니요, 아니요. 걔는 와이드엔 관련 아닌데 제가 헷갈려갖고 겨- 겨울의 짐, 그 두 개 다 겨울 테마라서 그,
아, 리머간드 관련 그거군요. 소새끼.
네, 저는 그 첫 번째가 투, 원, 투 첫 번째 디엘씨도 재밌죠. 저기 그 말씀하신 그 와이드웬 폭발 그것도 있고
어, 근데 들어오셨나요?
그, 아, 들어갈게요. 투는 그 마지막 디엘씨가 제일인 것 같아요. 디엘씨는.
어, 그, 그래요? 마지막 디엘씨 언제 나오지?
와에, 아, 있어요, 있어요. 다 나왔는데.
아, 다 나, 나왔는데, 근데 내가 아직 그게 진행이 안 됐나 보구나. 메인 캐릭 진짜 안 밀어가지고.
아, 고 투 디엘씨는 진짜 엔딩 직전에 하는 진짜 그냥 후반용 컨텐츠라 완전 막판에 하시는 걸 거예요.
음, 아, 그 빨리 해야겠다. 아, 미쳐버리겠어요.
네.
지금 주말 지금 순삭당했어.
사는 안 하겠지만 그 첫 번째랑 두 번째 디엘씨랑 가장 분위기가 많이 다, 그러니까 본편이랑도 그렇고 가장 분위기가 많이 달라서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왜 플레이 안 되지? 아, 됐다.
아니, 근데 이거 어떡해요? 이거 이일삼?
아, 좀 거기에서 끝났죠?
네.
제가 들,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laughs> 그 필라스 재밌게 하셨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패스파인더 진짜 추천드리거든요.
곧 한글 나왔나요?
그 잠시만요. 검색해봐야 돼요. <laughs> 검색해볼게요. one은 나왔거든요. 패스파인더 원 킹메이커는 킹메이커는 거의 완전히 나와서 그냥 하시면 되고, 제가 조금 더 재밌게 했던 게 레스터 레스 오브 라이처스인데 그거는 한글이 의인의 분노 한글이 아 아직 안 됐네요.
음, 원 해봐야겠다. 음, 아쉽네.
삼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네요. 네. 뭐 영어여도 그 막 대사 자체 그 필라스처럼 그게 없어서요. 그 막 뭐라 그러지? 접두사? 아니 그러니까 그 상황 설명하는 글귀보다 대화체 위주라서 조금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어.
자, 참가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 이거 보니까 생각난 건데, 이게 가운데 사람이 있어서 피 나와가지고 망하는 거 아니에요?
네. 어, 잘 모르겠어요. 저, 제 그 기억을 잘 살려보니까 저희 그때 이일삼도 모르고 막 누르다가 됐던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그 이일삼이 근데 그 맞게 정말 추리하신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제 기억에 분명히 리셋 버튼이 있었는데 리셋이 도무지 뭔지 모르겠거든요.
그러면은 다시 불러올까요? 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아, 아니면 사, 정말 말씀하신 대로 사람이 있어서면 항아리를 올려볼까요?
예. 그런, 그럴 수도 있죠.
그래서 항아리가 이렇게 많은가 싶기도 해갖고요. 네, 제가 올리고 올게요. 지금 어차피 안에 들어가도 되니까.
예.
아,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아, 들어가도 돼요. 어차피 무,
어, 아, 이게 버튼 위에 올라가면 문이 닫혀요.
그, 문 따면 돼요. 안 따지나? 아, 안 따지네.
어, 예, 이거 올라가 있을 땐 안 따지고, 잠시만요.
그럼 이거 어떡하지?
이걸 살짝 내렸다가, 이게, 어, 어, 뭐야, 뭐야.
어, 안, 안 보여가지고 지금.
아, 이게 아, 안이 안 보여갖고, 혹시 이거,
It's locked fast.
순간이동해야 되나?
Maybe it's connected to some other mechanism.
아, 어, 아니에요. 문 닫혀있을 땐 안 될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되네.
잠시만요. 이게 그때 염력, 어, 근데 사람 올라가게 돼 있는 것 같기도 한데, 그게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아니면 제가 오- 언데드가 올라갈까요?
어, 뭐 그러셔도 되고요. 어, 제가 나올게요.
지금 항아리 올라가 있, 안, 안 올라가 있거든요. 올라가면 딸깍 소리 나요.
어, 됐다.
네. 어,
더 초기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더라? <laughs> 어, 어, 잠시만요. 항아리를 좀 눌러볼까요? 뭐, 항아리가 이렇게 많은 거 보면 항아리 쓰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Hmm, not the outcome I'd hoped for. Maybe this one.
어, 아이고, 잘못 눌렀다.
아, 제가 누르고 있어요.
Hear that? It did something.
뭐야?
어, 뭐야?
어떻게, 어떻게 하셨나요?
어, 그냥 일, 이, 삼 눌렀는데?
어? 그거였네요? <laughs> 아니, 역시 결국 찍신이 도왔다.
<laughs> 아, 그때랑 똑같이 됐네? 아, 역시 찍신이다.
아, 어, 심지어 그 퀘스트 맞네요.
<laughs> 오졌다.
이일삼 그거. 이일삼 힌트는 제대로 얻어놓고 못 썼네요, 저희가.
그니까요.
어, 이거 진흙의 파수병, 이거 뭘까요?
뭐지?
되게 많네요, 숫자가. 어, 이거 근데,
아, 이거 뭐 기억나는, 기억나는 것 같아요.
어, 약간 그 헬보이 투 영화 그 장면도 생각나고.
헬보이 투를 봤어요? 나 원밖에 안 봤는데.
아, 진짜요? 어, 골든아미가 투 맞죠? 어, 유물. 이건가 봐요.
It trembles in my
어, 뭐야.
어, 어, 레벨업부터 합시다.
hand.
어, 어, 대화돼서요. 이거 안 보셔도 되나요?
어, 대화됐다고요? 아, 레벨업 하려고 했는데?
아, 이거 칼 들자마자 뭐 대화가 시작돼서.
아,
어, 저 근데 이 장면이 전혀 기억이 안 나요. 기억나세요?
어, 나 이거 얘네들 파수병 같은 애들은 기억이 나는데? 아닌가?
저 말하는 칼 디비니티에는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제가 말하는 칼은 못 본 것 같아요. 저도 말하는 칼은 처음 봄.
네, 그거 뭐 필라스나 페파에서만 있어서 항상 그게 달랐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어, 아, 이거 근데 비스트가 들어버려갖고 아이템을 이거 그 학자,
아, 아, 근데 뭐 어쩌- 어쩔 수 없죠. 힘센 애들이 하는 거니까.
네, 학자 태그를 쓸 수도 없네요.
The oblong object is crystal clear and unmarked by marks or chips. It rests snugly in your palm, as if meant to be gripped with a resolute hand.
결연한 손에 내 말을 써주라.
The object repeats its unintelligible.
가방에 넣는다. 어, 이러면, 어, 그래도 괜찮네요.
어, 멀쩡하네? 레벨업이나 할까요?
어, 근데 뭔가 금화 더미를 만지면 진흙, 진흙씨들이 일어날 것 같지 않나요?
예, 맞아요.
일어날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레벨업을 먼저 하고,
어, 그럼 혹시 뭐, 아, 그럴까요?
예.
이게 아마 칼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뭔가 태그가 있을 것 같긴 했는데, 비스트가 들어서 뭐 방법이 없네요.
음,
어, 오, 드디어 소환술 십. 이러면 화신 커지나? 제발. 어, 비스트는 대지술. 네, 이렇게 하고, 어, 상자 한 번만 열어볼까요? 그래도 궁금해갖고.
어, 잠깐만, 저 아직 안 찍었어요.
네.
잠깐만, 이렇게 찍고.
뭐 시청자분들도 패스파인더 진짜 추천드립니다. 저 필라스도 해보고 그런 애지간한 씨알피지 다 해봤지만 진짜 피파가 제일, 저는 레스 오브 라이처스는 특히 진짜 제일 재밌게 했어요.
아, 패스파인더가 좀 진퉁인가요?
제가 빠져갖고 저의 현생을 잊-, 잊고 계속 그거 했을 정도로.
어, 어, 저 다 찍었어요.
<laughs> 네, 이거 그럼 상자 열어볼게요. 어, 뭐 그냥 은잔인데? 어, 뭐 챙겨도 되네요? 그럼 챙기시죠.
찍으면 되네?
뭘까요? 그 파수병님들은? 어, 연약한 창. 어, 유니크네 이것도.
아, 뭔가 이거 관짝 열기 전에 열었으면 난리 났을 듯?
어, 그럴 수도 있나 봐요. 요게 기교거든요? 혹시 기교 찍으셨나요?
아, 저 제 캐릭터가 기교예요.
근데 활이셔서 이거 그거예요. 창이라서.
아, 그럼 의미가 없음.
그, 근데 연약함이라는 태그가 붙어있는데 연약함이 뭐지? 연약함.
쟁반도 다 챙기고.
수리 불가, 연약함. 이걸로 때리면 빡살나나 봐요. 내구도가 일이거든요?
아, 한 번 쓰고 마나 보네.
어, 근데 뭔가 이 상태인, 원래 이 상태인 창은 아닌 것 같고, 뭘 하면 바뀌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요?
그니까 뭔가 뭐 좋은 템이지 않을까요? 어디 뭐 인챈트 같은 거 누가 해주거나.
네네. 뭐 개, 계기로 이렇게 창이 바뀌는 그런 창인 것 같아요. 유니크템인 거 보니까. 어?
파수병 때리면 싸우겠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굳이 안 싸워도 될 것 같아요. 숫자가 너무 많아서. 어, 어, 왜 그 반응이 없지? 이거 갖고 나가려고 그러면 싸우는 건가?
어!
어? 그러네?
나가려고 하면 싸우네?
<laughs> 그러네. 어,
어,
네. 어, 근데 그래도 얘네가 매너 플레이로 부-, 분대 단위로 일어나나 봐요.
그, 그런 거겠죠?
네. 아니면 이거 디자인이 제 생각엔 이 던전 디자인이 진짜 이거 싸워서 다 물리치라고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사다리 타고 도망가게도 해놓은 것 같거든요.
근데 애들이 약해요.
아, 뭐 해보실까요?
예.
아, 뭐 일단 그게 없어서 물방이 없어, 물방마방이 없어갖고.
아, 그게 이제 그 소스 스킬.
예, 아, 좋다.
아, 어, 저거 바뀌었네요, 화살 분사.
어, 좀 이쁘게 바뀐 것 같아요.
어, 아, 저게 그 definitive 되기 전에는 가장 사기 스킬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 하늘비처럼 내려서.
그거 다른 거 아니에요, 그건?
아, 그거 다른가? 어, 어, 딜은 세네요?
어, 딜은 세다.
이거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얼리든가,
일단 한 명은 다리 부상 시켜놔가지고.
뭐, 로제 뭘, 뭘 쓰던 사실 상태 이상 매길 수 있어서. 어, 경험치 안 들어오네요, 잡아도?
엥? 그럼 별론데?
어, 시체도 없어요.
아, 그냥, 그냥 이- 진짜 이벤트 싸움인가 보다.
이거 제가 봤을 때 그거 같아요. 도망가라고. <laughs> 아니, 뭐 이거 다 잡았는데 보상이 나오면 사실 상관없죠.
<laughs> 좋은데.
그렇게 해서 뭐 창이 바뀌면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응, 응, 응. 그 얘네들이 다 창 들고 있어가지고.
아니면 아까 이 칼이, 이 칼이 얘네를, 얘를 다 잡고 본인을 증명하라 뭐 이런 얘기였을 수도 있고요.
에, 에, 에.
어, 일단 근데 두 대 맞으면 가시는 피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앞에 애는 금방 죽을 것 같은데?
저 일단 소환하겠습니다. 저 소환술 십이니까 아마 큰 놈 나올 거예요. 아, 나왔다.
오케이, 오.
드디어.
아니, 얘네 시체 있어요, 파수병.
아, 예.
Alt 누르면.
아, 아, 파밍이 되나요?
파밍은 될 듯?
그 상자 표시가 안 떠갖고. 좀 상자 표시가 뜨는데 안 떠갖고요.
아, 전투라서 그래요, 지금. 다른 데로 지금 상자 다 안 뜰걸요?
어, 아, 이거 전투여도 상자는 뜨지 않나요?
어, 아니요. 상자, 상자에 커서 대봐요.
어,
와, 화신 개세다. 영웅 화신.
어, 이 친구들 그래도 감전하고 빙결은 먹거든요? 감전 빙결로만 해야 될 것 같아요.
에, 에. 감전 빙결. 그,
아니면 전기 오십 퍼센트라 전기로 많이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전기로 다 지져야겠네.
저항이. 네. 어, 일단 한 대만 쳐볼까? 어? 아니, 얼음 화신인데 얼음에 너, 넘어져? 어, 어이가 없는 친구네요? <laughs> 생물 뭐야?
아니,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어쩌자는 거야? 그러게요. 합. 어, 아, 이게 때리면 일어나네요?
아, 그럼, 아, 옆에도 일어난다.
아, 이거 그러면 전부 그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로세 소스 없는데?
상태 이상을 걸어야 될 것 같아요.
로세 소스 스킬로 하면 다 지져지는데, 사실.
어, 저도 다리 부상 한 번에 매길 수 있거든요. 얘네는 다. 그렇게 하면 되나?
그럼 될 것 같은데요?
합.
아, 됐다.
오케이.
아, 저기도 일어났네. 아, 다리 부상 매기면 뭐 못하네요. 어? 뭐야?
어, 다시 살린다.
어? 이거, 그거, 마방이랑 물방 있는 파수병도 먼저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 쟤네는 상, 못, 못 움직이게 막고.
예.
어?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어우, 디, 딜이 센데?
어, 이거 화신 넘어진 게 너무 크네. 네.
아, 너 골고루 딜한다. 아, 화신 죽고요.
어? 갔네? 이거 도망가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래야 되나?
수가 너무 차이 나서. 그러니까 미리 저장하셨나요? 아니면? 저장하면 좀 대비를 하고 싸우면 모르겠는데. 어? 아닌가?
어, 할만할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닌가? 할만한가? 그러면 일단 저 오른쪽에 있는 애들 다시 한번 그거 하셔야, 해주셔야 돼요. 어, 쉣.
어, 할만한데?
믿고 있었다고? 어, 쟤네 일어났다.
오,
저 일어난 애들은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어, 어차피 회피라서
어, 빗나갔다. 어, 다행이네요. 쟤네를, 아, 아, 이거 화신 날라간 게 크네. 그냥 날라가갖고.
그걸 넘어져가지고.
예. 이거 할 수 있나, 그러면? 어? 할 수 있네. 아, 뭐, 뭐야, 왜 여기로 나와?
어,
아, 아쉽네요. 아, 상자 있네요. 시체 개념은 되네요.
예, 예, 예.
이거랑, 잠시만요. 사십, 사십. 수류탄을 하나 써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공포 상태 면역인가? 아, 이것도 공, 공포 면역이 아니네요.
아니요, 공포 가능해요.
재밌는 친구들이네요. 진흙인데. 그러면, 아, 얍! 어, 좋았다.
어, 나이스.
네, 이거 하고, 어, 아, 이거 쪽이 낫나? 아, 근데 이러면 맞으셔서. 아, 얼음 갑옷 있구나. 아, 마방은 안 까이는구나, 또.
예, 물방만 올려야 돼요.
아, 그러면, 네, 비스트 이거 갈고, 얘가,
여기 얘나 얘 앞길만 막아주시면 될 듯?
네. 네, 여기 가서 이 앞에 공포 걸린 애들 말고 얘 먼저 좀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얘 행동력 모자르네. 이백삼. 얘 자폭하면 싹 다 날릴 수 있거든요, 주변?
지금 자폭하게요?
근데 아니, 아니, 아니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빼주시면 제가 자폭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이동할게요. 어차피. 이동할 수 있어서.
네. 얘는 제가 치면 죽나? 아, 죽었네.
아, 이 되게 약한데, 애들이?
네, 저기 이제 쟤네 분명 일어날 거라.
여기 불사조 강화 쓰시면 될 듯.
어, 어, 그러면 쟤네 턴이 먼저 발동이 돼서 뭐 약간, 네.
아, 그런가?
어, 쟤네는 저희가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요.
아니면 얘. 예, 예.
네.
근데 얘 턴에 움직일 것 같은데? 느낌상.
그 라마님 옆에 있는 파수병 걔는 물방 조금 깎아주셔야지 자폭할 때 죽어요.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네, 요거 쓸게요. 어? 분화라서 겉, 조금 덜 걷겠죠? 아무래도.
오케이.
아닌가? 아, 상관없네.
오, 씨, 로제!
어, 가네.
어, 견뎌냈다.
아, 한 번 견뎠다. 공포. 어디로 가냐? 아, 그냥 막 가나봐요. 안 때리고.
예.
뭐하지?
아, 일어난다.
아, 살렸다. 아, 이거 저, 쟤 무조건 쟤 먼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예.
아, 이거 그러면 쟤 잡기 전에 일단 그냥 무조건 자폭할게요. 한번 날라서 이제 피하시면. 어, 갔네?
어, 로제 죽었네?
어? 안 될 것 같은데요? 어, 막 살아나는 애는 안 되는구나. 오!
오, 씨.
어, 가는데 이러면? 아, 도망가시고 멀리 가셔야
아, 잠깐만. 일단 도망가고.
어, 거기 괜찮나? 그, 아, 얘들이 너무 퍼져 있어갖고 자폭이 살짝 애매한데 저 사, 저 두 명을 무조건 잡아야 돼요. 쉴드 게이지 있는. 어, 좋은데? 아, 어? 힐했는데요?
왜 힐되지?
뭐 힐된 거지? 이백 퍼센트짜리 뭐 건드리셨나 본데요?
아, 돼지구나.
아,
제가 돼지 피해가 있어가지고.
아, 네네. 어, 그래도 뭐 조금만 더 해주시면. 어?
없어요?
괜찮나? 어, 이게 진흙 송장 턴까지 너무 많이 남아서.
어, 죽으실 것 같은데?
어, 그러게요. 어떻게 해야 될까?
피 빨고.
물방 올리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어, 아니면 그 이거, 이거 할 수 있거든요. 아!
나이스.
어, 너무 아파.
오.
어, 안 돼. 그만해.
아, 죽음 견디는 거 좋네.
제가?
필수네.
네, 거의 필수인 것 같아요. 쟤는 자폭을 할 수 있으니까. 아, 자폭을 하더라도 그 옆에 있는 애를 잡아야 되네.
또 불사조 강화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일 큰 게 그거네요. 쉴드 게이지 있는 애가 진짜 제일 크네요.
예, 예.
이러면 일로 가서 얘는 마방을 까야 되는데 지금부터. 어, 석화의 손길로는 살짝 애매한데. 아, 마방을 뭘로 까지? 어, 마방을 깔 수 있는 게 없네요, 얘는.
근데 비스트 무기에 뭐 있지 않아요? 마방 깔 텐데.
있긴 있는데, 있긴 있는데 오십을 까야 돼서요.
때리면?
아, 오십을 뭘로 까지?
아, 석화로는 데미지 안 들어가나?
석화로 들어가는데 그게 오십이 더 있어야 돼요. 오십을 더 깠어야 돼요.
아,
얘 독도 면역인가요? 아, 독이 백 퍼센트네.
아,
아, 대지가 이백이고 물, 불, 물, 대기만 되네요. 아, 벼락수류탄? 아까운데. <laughs> 아, 여기, 여기다 쓸 순 없는데 게다가 저희 뭘 뭉쳐 있어갖고.
어쩔 수 없죠. 다 지지직 될 것 같긴 한데.
아, 차라리
오케이.
네, 이거 하고. 아, 요새화로도 근데 못 막을 것 같아요. 너무 커갖고. 아, 석화를 지금 쓰면 무조건 안 걸려서 그냥 때릴게요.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안 돼!
아, 얘 실명이라 괜춘.
오지마!
아, 안 괜찮네?
아, 안 괜찮아요. 아, 자폭 못했다. 죽어갖고. 아, 그렇구나.
아,
이거 너무 좀, 그, 패턴을 몰랐나 봐요, 저희가.
불러와야겠는데? 예, 예.
그, 쉴드 있는 애들을 먼저 잡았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아, 이거 되게 어렵지 않았는데 자리가 너무 애매했나 봐요.
자리가 애매했다.
그리고 저희 그, 뭐라 그래야 되나? 조합이 사실 비스트 빼고 너무 물몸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로제랑 제가 나가는 위치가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뭐 멀리 계시는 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쵸.
예. 어차피, 아니, 어차피 이게 비스트가 이제 선을 넘어가면 얘네가 발동이라.
예.
아, 뭐 나가 보겠습니다 이제.
아, 아, 무기를 그럼 저한테 주시고 거기 계시고 그러면 되지 않아요?
어, 뭐 그래 볼까요?
예, 예. 아, 시엘님 구독 감사합니다.
무기 뭘?
<gasps> 십구 개월 구독. 고마워요.
오, 쉣.
어, 잠시만요. 어, 바지.
차라리 소스 스킬을 보호장으로 써야겠다.
어, 그냥 두 대 맞으면 어차피 가는 건 똑같아서요. 특이한 유물, 요거를 보낼게요. 어? 보내지네? 아, 이게 그냥 비스트가 그 선을 넘으면 안 되나 봐요.
어, 저 나가지는데요?
아, 그러니까 제가 근데 너, 제가 이제 싸움이 무조건 걸린다는 거죠.
아, 비스트.
예. 아, 자리 잡으시면 비스트가 이제, 어, 아닌가? 그러면 사실 피라미드로, 아, 근데 싸울, 안 싸우실 건가요, 그러면?
어떡할까요? 아니, 전 싸워도 좋아요. 싸워서 보상이 있으면.
어, 뭐, 한번 해보시죠. 이거 혹시 싸우는 게 궁금하니까.
예, 예.
이게 아마 비스트가 여기 넘어가면 전투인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어, 좀 너무 멀리 가셨나?
아니, 근데 저 상관이 없는데, 딜을 좀 아끼려고 하거든요.
네. 네, 딜 아껴서 그 뒤에 두 명한테 퍼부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 뒤에 대장급. 얘네는 상태 이상 하나만 걸어서 그 못 움직이게만 해놓고, 그러니까 여러 명을 못 움직이게만 해놓고 딜은 저기 위에다가 쏟는 걸로. 어, 불.
아, 아껴놓고.
어, 얘네가 이동 거리가 길거든요? 무조건 그 이동을 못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근데 지금 비 내려서 얼음 쓰면 안 얼 거거든요?
근데 어차피, 아, 딜이 세가지고.
어, 이게 죽이면 소용이 없어요. 얘가 뒤에 애가 일어나면서 소, 부활시켜 버리니까 전부.
아, 그럼 나 위치를 그럼 잠깐 잘못 잡았다. 조금 가까이 가야겠네.
어, 아니면 다시 불러오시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음.
쟤를 노려야지.
어, 오한이네요.
아, 오한 풀렸어요.
어, 아니네. 오한도 아니에요. 이게 그 전투 들어오고서 때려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오씨, 개 아파.
그 앞에 있는 애들이 다음 턴이 와버리면 죽거든요. 그래갖고, 어,
일단 얘네들은 넘어뜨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 비스트 턴이 아니라 이거를 해서 하고,
잠깐만, 얘 턴이.
아, 어차피 로제가 좀 턴이 앞서네.
아니면 물 다음에 다음 턴에 이제 분명 옆에 있는 애들 또 일어나잖아요.
에에에.
그때는 비 내려주시면 뭐 전기 쓰셔도 되고 제가 벼락 수류탄 던져도 되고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요거 뭐 여기다 하고, 네, 보냈네요. 얘가 이거 쓰고 어, 쟤 일어났다. 얘를 때려야 되는데 그 에이피가 모자라서 그냥 넘길게요.
아, <laughs>
어, 얘를
일단 여기는 다 보내야 될 듯?
네, 잠시만요. 일로 와서 합!
나이스.
어, 아이고, 한 명 모르고 깨웠다. 아,
아, 뭐 상관없죠, 뭐. 저 정도는.
네, 얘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물방으로 깎게요. 그리고 아, 이거 요새화 해도 소용없을 것 같긴 한데.
한 턴 버티지 않을까요?
이러면 다 보니까 네 명, 세 명, 네 명 부활이네요. 얘 부활한 다음에 바로 턴이 넘어와서 그, 아, 쟤도 하는구나.
음,
이거, 이거 무조건 저 쉴드 있는 애들 먼저 까야 될 것 같아요.
에, 에, 에.
얘네는 계속 뭐 넘어지든가 얼음 시키든가 하고. 어, 얼. 어, 죽었네.
연소여서 여기 다 어차피 다 타요.
어, 좋은데요? 아, 이게 부활이 풀피가 아닌가 봐요.
예, 풀피, 풀피 아님.
아, 그러네. 어, 연수 좋은데요? 계속 불을 낼 수 있다는 가정하에? 어?
불이야, 뭐, 불화살 많아서, 어?
아, 선, 선 넘네.
어, 선 넘네.
죽을 것 같은데요?
아, 씨, 이걸 잡아버리네.
아, 얘, 이게 부활 다음엔 바로 턴이 넘어와서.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거를 그러면,
원소화살 열심히 써야겠다.
어, 일단 얘네 다시 일어나면 너무 골치 아파. 얘네 다시 공격하면 너무 골치 아파서.